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넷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학교 수업이 끝난 뒤부터 부모님이 퇴근할 때까지 초등학생 자녀를 돌봐주는 다함께 돌봄센터 일 호점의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전국 최초로 돌봄센터에 어린이 식당을 설치해 아이들의 건강도 챙기고 있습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이 야탑 삼 동 시민순찰대원의 야간 순찰 활동에 동행했습니다. 순찰대원들의 불편사항을 청취하는 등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남시청 광장에서 지구촌 어울림 축제가 열려 세계 각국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고 서로 이해하는 소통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청소년들의 성년됨을 축하 격려하기 위해 성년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특히 전통 성년례를 재현하는 장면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일하는 여성들이 출산 휴가를 사용하는 시기를 보면 출산 직후와 자녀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시기가 대부분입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에 돌봄 공백이 크다는 얘긴데요. 성남시는 다함께 돌봄센터를 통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성남 구현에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성남시는 십오 일 은행동에 설치된 다함께 돌봄센터 일 호점에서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일 호점은 건물 이, 삼 층을 리모델링해 전국 최초로 돌봄센터 내 어린이 식당을 설치해 돌봄 아동의 식사를 챙기고 프로그램실 등에서 생활교육, 독서 지도, 신체놀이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함께 돌봄센터 일 호점의 정원은 마흔 명이며 지난 삼월 이십구일부터 운영을 시작해 현재는 인근 초등학교 학생 스무 명이 돌봄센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 세에서 오 세의 아이들에게는 그래도 국공립 어린이집이나 유치원들이 좀 있는데요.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고 나면 어머님 아버님도 직장도 다니셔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도 많은데 또 아이들 돌봐줄 일도 참 이 힘들어서 아이들도 건강하고 부모님들도 행복한 이런 방법이 뭘까 하다가 다 함께 돌봄 센터 같은 걸 만들어서 초등 돌봄의 사각지대를 없애자.
운영 시간은 학기 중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여덟 시, 방학 기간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며 이용료는 월 십만 원 이내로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초등학생 자녀를 둔 모든 가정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성남시는 아동 친화도시 성남을 목표로 올 하반기까지 위례, 판교 지역을 포함해 총 네 곳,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서른두 곳에 다함께 돌봄센터를 개소할 계획입니다.
모든 재난, 재해, 범죄는 예방활동이 중요하죠. 성남에는 지역을 돌며 시민의 안전한 삶을 돌보는 이백여 명의 시민 순찰대원이 있는데요. 은수미 성남시장이 직접 순찰대원들과 야간 순찰에 나섰습니다. 성남시는 공개 모집을 통해 올 한해 신흥 이동, 성남동, 구미동 등 열한 개 동에서 활동할 이백여 명의 성남시민 순찰대를 구성했습니다. 순찰대원들은 지난 삼월 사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키즈존, 실버존 등에서 순찰 활동과 여성 안심귀가 등 일흔아홉 개 세부 사업을 진행해 시민의 안전한 생활을 돕고 있습니다. 십오일 은수미 성남시장은 야탑 삼 동을 찾아 순찰대원들과 야간 순찰 활동에 동행했습니다. 순찰 가운데 대원들의 불편사항을 청취하고 시민의 안전지킴이로서의 사명감을 당부하는 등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생김새와 언어, 문화적 다름에서 오는 차이를 하루아침에 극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성남시는 다양한 문화를 가진 각국의 사람들이 모여 서로의 문화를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지구촌 어울림 축제를 마련했습니다. 외국인 주민과 다문화 가족 그리고 시민이 함께하는 제팔 회 지구촌 어울림 축제가 세계 문화유산을 주제로 십구일 성남시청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베트남 하롱베이, 중국 만리장성, 인도 타지마할, 한국의 훈민정음 등 세계 각국의 문화유산 전시 및 체험과 몽골, 베트남, 중국의 전통춤, 한국 택견 공연 등 이색 공연이 화려하게 펼쳐져 눈길을 끌었고 전통 의상, 소품, 민속품 전시회가 열려 다른 나라의 문화를 가까이서 보고 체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성남시는 지구촌 어울림 축제를 통해 각국의 다양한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 차별이 아닌 다름을 인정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구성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만 십구 세에 이르면 성년이 되죠. 올해 성년이 되는 청소년들을 축하하고 격려하는 성년의 날 기념 행사가 열렸는데요. 요즘 보기 드문 전통 성년례를 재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성남시 청소년재단 중원청소년수련관은 십팔 일 중원청소년수련관 야외광장에서 성년의 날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특히 주목을 끈 전통 성년례는 올해 이십 세가 되는 이천 년생 남녀 스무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인사를 나누는 상견례, 갓을 씌우는 관례, 비녀를 꽂는 계례, 성년이 됐음을 널리 알리는 성년 선언 등의 순서로 전통 성년례를 재현했습니다. 이날 기념행사는 청소년들과 지역 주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으로 신나는 축하 공연과 다양한 체험 부스가 차려지고 처음 만나는 자유, 나의 길 찾기를 주제로 한 청춘 특강이 열려 청소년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성남시는 성년의 날 기념행사를 통해 청소년들의 성년됨을 축하 격려하고 성년으로서의 자부심과 사회적 책임감을 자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들 잃지 않고 살아가야만 우리 성남시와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 주요 단신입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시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사진전이 오월 십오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성남시청 일 층 누리홀에서 열립니다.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통해 얻은 민주주의의 가치를 깨닫고 발전시키기 위한 사진전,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어린이들이 주체가 돼 중고 물건을 사고 파는 어린이 경제 벼룩시장이 이십오일 성남시청 광장에서 열립니다. 특히 올해는 실물경제 체험과 사 차 산업 등 다양한 주제의 체험학습이 가능한데요. 중고거래로 시장 원리를 습득하고 자원 재활용의 의미도 실천할 수 있는 어린이 체험 행사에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성남 시민을 위한 고품격 무료 콘서트인 파크 콘서트가 이십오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열립니다. 국민 가수 김건모부터 요즘 대세로 떠오르는 잔나비, 카더가든까지 인기 가수들의 공연을 즐길 수 있는데요. 중앙공원 야외 공연장에서 무료로 진행되니 가까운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